여러분 반갑습니다. 잘 지내시지? 저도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바쁘게 바쁘게 살고 있고, 또 휴대폰이 고장이 났었습니다. 휴대폰이 고장이 나가지고 뭐 짜라니 제가 누구한테 연락도 잘 안하고 뭐 하다 보니까 휴대폰에 어 필요성을 잘 못 느꼈죠. 못 느끼고 앉아 영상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. 이거 말고는 뭐 짜라니 뭐 한 달 전쯤에 이래 고쳐서 휴대폰을 고쳐 쓰려 했는데 한 오 년 이상 썼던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, 일주일 전에 휴대폰을 교체를 한 것 같아요. 휴대폰을 교체를 한 것 같고, 저 틱톡이나 저런 데는 이제 제가 가끔씩 옛날 공폰 가지고 뭐 좀 영상을 또 올리고 했는데, 유튜브 이거는 제가 제 이야기를 하다가 멈췄다 그죠. 제 이야기, 제가 형제를 가게 된 이야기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했는데, 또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어릴 적 친구들하고 통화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 업그레이드가 좀 늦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계속 할 거예요. 계속, 계속 할 거니까. 제가 형제원에 가게 된 이유, 무슨 소설 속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아요. 제가 소설 속의 주인공. 아버지도 있었고 동생도 있었어요. 저는 어릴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, 아버지하고 같이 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자수성가한 아버지, 그리고 부잣집 아들, 친척들, 그리고 아버지 지인분들 다 부러워했어요. 부러워했어요. 다 그랬어요. 친척들이 모두 다 채식이 저거는 크면 잘 될 거다. 크면 잘 될 거다. 제가 아버지가 저렇게 애들 챙기는 거 보면 아버지가 저한테 참 끔찍이 대했어요. 끔찍이. 이 여자가 들어오기 전까지. 끔찍. 그리고 제가 아버지 소식을 마지막으로 들었던 게, 김해 저쪽에 어디 실버타운 지으셔가지고 운영을 하고 계시다. 이 말을 제가 마지막으로 듣고 속으로 그렇게 살으셔야지. 이때까지 고생만 하고 살으셨는데 이젠 편하게 살아야지. 살으셔야지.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고, 또 예전에 한 이십 대 후반쯤에 제가 사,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도 모르겠고, 또 제 신변에 좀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엄궁, 엄궁에 한 몇 개월 정도 저희 두 해선배가 그때 당시 당구장을 하고 있었습니다. 거기서 당구장 일도 좀 보고 하면서, 그래서 내가 그 형님한테 의탁을 한 적이 좀 있어요. 왜? 그 당구장이 또 맞은편에, 맞은편이 또 집이었고, 또 아버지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보이고 해서 그쪽에 있었던 적이 있어요. 아버지가 제가 있는 걸 알고 와봐라 해가지고 가니까 그때 당시에 오백만 원을 주고, 오백만 원을 주시면서 명함, 이 공무원들 퇴직을 하시면 이 가입을 하는 사조직이 있습니다. 그 명함을 보여주면서 오십이 지나면 찾아온다. 그때 내가 니 살게 해줄 테니까, 집도 사주고 다 할 테니까 그때 찾아온다. 그전에 나타나지 마라. 아버지가 그러셨어요. 그러셨어요. 아버지가 그러셨어요. 저한테.
근데 형제원 이야기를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잊었던 기억, 잊었던 기억들이 떠오르고, 내가 형제원에 들어가는 날 또 생각도 나고, 그냥 가슴에 묻고 살려고 했어요. 그냥 가슴에 묻어놓고, 다음 생이란 게 있으면, 다음 생이란 게 있으면 다시 한 번 더 아버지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이번 생에서 못한 효도도 하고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제 마음속으로 기도도 하고 그냥 그렇게 살려고 했어요. 그렇게 살려고 다짐을 하고, 제가 결혼식 한다고 서른아홉 살 때인가 찾아갔을 때 이 여자가 음식을 먹질 못하고 인슐, 인슐린이죠. 그걸 투약하고 있는 걸 내 모습, 그 모습을 봤을 때 쟤는 지은 대로 가고 공은 닦은 대로 간다. 그러면서 내가 그냥 아버지 집에서 내려오면서 두 번 다시는 안 찾을 겁니다. 이제 두 번 다시는 찾지 않을 겁니다. 제 스스로 다짐을, 다짐을 했어요. 제 스스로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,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분하고, 엄, 엄마라고 불러, 불러라 했으니까 이 여자 말만 듣고 이 여자 말 하던 시킨 대로 했는데 내가 지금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 여자에 대해서 전부 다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야기해 보려고. 제가 뭐 나이 오십 중반이 넘어가지고 아버지를 찾아간다고 하고 또 그 돈을 받는 데가 그 집을 받는다 해가 내 가슴 속에 어머니 지는 게 풀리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아버지, 어머니 두 분 다 살아 계시는 동안 편안하게 사시다가 사시기만 바라고, 이 여자만큼은 실명, 이 여자 주민번호까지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이 여자의 새끼들도 봐야 돼. 언젠가는 보겠죠. 내가 인터넷에 내가 살아있는 한은 페이스북, 틱톡, 인스타그램, 유튜브 이 여자 이름 석자를, 차진화 이름 석자를 박제, 박제해버릴 테니까. 지 새끼들도 봐야 되고 지 손자, 손녀들도 봐야 되고 얼마나 지독하게 나한테 어떤 짓을 했는지 이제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.